월덱스.
매수가 비중은요?
매수가는 23,600원에 10%입니다.
네. 아, 10%예요? 아, 이거 마음고생 많이 하셨겠네.
네네.
이제 움직이죠.
<laughs> 네, 많이 했습니다.
예, 많이 했죠. 이제 움직여요. 반도체 소부장은 제가 12월부터 매수 좀 해보자라고 방송에서 되게 많이 했거든요. 겁먹지 마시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올해 상반기까지는 이제 반도체 쪽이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이제 1분기, 짧게는 1분기. 근데 이런 종목들은 변동성이 되게 세요. 실적 베이스가 있는 종목이고 다운 사이클에서 up cycle에 들어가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은 지금 추가 매수 할 수 있어요?
네네. 아니, 추가의 매수는 많이는 못하고 한 5% 정도?
5% 정도 가져가 보세요.
아, 5% 추가 매수를 그럼 얼마 정도의 추가, 지금 추가 매수해야 합니까?
지금 해도 괜찮아요. 예, 뭐 내일장에서도 매수해도 될 것 같아요. 이쪽은 5일선 타고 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눌림목이 잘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
아, 그럼, 네,
바닥을 한번 세게 눌렀다가 끌어올리는 거라 5일선이 깨지지 않으면 이 종목 계속 조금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추가 매수하셔서 가져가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고요.
음,
목표가는 22,000원? 여기까지는 가져가도 돼요.
아, 22,000원에.
네, 여기 이제 저항대라고 흔히들 얘기하거든요.
네네.
거기까지는 반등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요 안에서 이게 변동이 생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한 10% 정도나 이렇게 더 사서 22,000원 라인에서 팔면 돼요.
네.
이번 좋아요.
아, 예, 예.
이거 손해 안 보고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추가 매수 하셔서, 예, 추가 매수 하셔서 가져갔어요.
아, 그렇습니까?
괜찮습니다. 예, 그렇게,
아, 그럼 22,000원 정도 되면 제가 항상 걸어놔도 되겠습니까?
네. 아, 네, 걸어내도 돼요.
22,000원.
예, 걸어내도 되고요.
네네. 네.
이번에는 수익권에 올 수 있어요. 이게 박스권이라 이런 자리는 되게 좋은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 박스권 하단, 박스권 상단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거 보면 그죠? 이게 월봉이거든요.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지그재그 패턴이라고 흔히들 얘기해요.
네네.
여기에 들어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패턴 자체도 이제 찍어낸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 찍고 여기 찍고 그대로 찍어요. 그래서 여기는 박스권이다라고 하고 보면 되고요.
음.
여기 보면 이제 월봉에서 양봉을 강하게 들어왔다는 거는 위쪽으로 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1차 아까 얘기했던 그 라인까지는 가져가시고 그 라인에 오면 전화 한번 주시겠어요?
아, 22,000원 되면요?
네, 팔지 마세요.
아, 22,000원 돼도 팔지 말까요?
위쪽으로. 네, 위쪽으로 한 번 더 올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22,000원대 오면 그때 상담 한번 하시고요. 그때 이제 우리가 전략을 좀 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